안녕하세요. 소리요가입니다. 오늘은 척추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요가를 할 거예요. 우리 척추는 목이랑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허리랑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척추가 안 좋으신 분들일수록 목도 많이 안 좋으실 거고요. 허리도 불편하실 수 있어요. 척추는 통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분절 분절된 상태예요. 마디마디를 유연하고 마디마디를 좀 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오늘 수업의 포인트입니다. 바르게 앉으신 상태에서요. 발등이 바닥이고요. 양쪽 엉덩이가 매트를 꾹 눌러준 상태예요. 어깨 한번 크게 돌려줍니다. 어깨 긴장은 풀어주시고요. 귀와 어깨는 멀어지게 호흡 한번 크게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호흡에 양손을 머리 위로 가져가셔서 깍지예요. 손바닥 천장. 숨을 크게 마시는 호흡에 어깨 한번 살짝 열어주실 거고요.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을 앞쪽으로 후 밀어내면서 등을 한번 둥글게 말아주세요. 이때 척추 사이사이 공간을 열어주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마시는 호흡에 가슴 열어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등을 둥글게 손바닥과 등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멀어져요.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호흡에 허리 세워주시고요. 양손을 그대로 열어서 손을 반대쪽 무릎에 올려놓으시고요. 나머지 한 손은 엉덩이 뒤로 가져가시면서 내쉬는 호흡에 가볍게 척추 회전하실 거예요. 내 뒤에 있는 어깨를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열어주실 겁니다. 호흡 유지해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정수리는 천장으로 끊임없이 뻗어내세요. 내쉽니다. 그리고 마시는 호흡에 뒤에 있는 손을 번쩍 들어주실 거고요. 내쉬는 호흡에 반대쪽 무릎 쪽으로 상체 한번 후 기울여 주실 거예요. 이때 어깨 다치지 않게 양쪽 가슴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실 겁니다. 팔꿈치는 펴서 손끝을 더 펼쳐내려고 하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상체를 세워주시고 손을 내려 반대쪽 손 갈게요. 반대쪽 무릎에 손바닥을 올리시고요. 손을 등 뒤로 보내셔서 엉덩이 뒤에 손끝 지탱. 내쉬는 호흡에 뒤에 있는 어깨를 열어내실 겁니다. 정수리를 천장으로 끊임없이 올려주시면서 등 허리는 바르게 피려고 노력해 볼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하복부에 힘을 더 넣어서 상체를 조금 더 회전시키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뒤에 있는 손을 번쩍 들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으로 상체 살짝만 낮추실 거예요. 어깨 열어내시고 유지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양쪽에서 다 떨어지지 않았는지 체크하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호흡이 상체 세워서 잘하셨어요. 그리고 양손 바닥 앞쪽 멀리 짚고 우리 기어가는 자세 테이블 포즈 잡으실 겁니다. 어깨 바로 밑에 손바닥이고요. 네, 골반 바로 밑에 무릎이에요. 양쪽 발등이 매트를 지탱하신 상태고요. 우리 고양이 자세 들어가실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며 복부 한번 쏙 집어넣을 거예요. 이때 척추 마디마디 사이 한번 길게 늘리세요. 마시는 호흡에 배꼽을 바닥으로 낮추실 거고요. 그대로 턱을 들어서 시선 천장 바라보시고 내쉬는 호흡이 등을 둥글게 말아서 그냥 하시면 쉬우실 수 있는데 굉장히 집중을 해보세요. 척추 마디마디를 더 신경 쓰시면서 공간을 더 열어낸다 생각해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배꼽 낮추시고 하복부에도 조금 더 자극이 들어오실 거예요. 내쉬면서 후 집어넣어서 견갑골 사이 한번 길게 늘리시고 다시 숨 마시고 내쉽니다. 괄약근 좋아집니다. 한 번만 더 가요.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열 발가락을 찍어서 천천히 무릎을 필 수 있을 만큼 펴주실 건데요. 무릎 안 펴지시는 분들은 뒤꿈치 살짝 접으셔도 되고요. 무릎 접으셔도 되고 다리 좀 다가오셔서 발바닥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등이 구부정하시면 안 돼요. 내쉬는 호흡에 열 손가락 마디마디 바닥 밀어내고 손바닥 전체가 매트를 밀어내면서 등 허리는 필 수 있게 가세요. 자, 유지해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의식적으로 계속 바르게 펴져 있는 내 척추의 모습을 생각해 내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다리가 천천히 손 쪽으로 걸어 들어오실 겁니다. 다리 골반 넓이로 유지한 상태에서 두 번째 발가락과 뒤꿈치가 일직선이 될 수 있게 만드실 거예요. 자, 오른손이 왼발 앞이에요. 손이 바닥에 닿이지 않으시면 발목 잡으셔도 되고요. 정강이 잡으셔도 돼요. 본인이 편하신 동작으로 가시면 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손바닥이나 손끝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상체 좀 회전시켜서 위에 있는 왼쪽 손을 번쩍 드러내실 겁니다. 왼쪽 어깨도 가능하시면 열어내시면 좋아요. 중요한 점은 골반이 틀어지거나 무릎이 너무 구부정하지 않게 가능하시면 좀 더 무릎을 펴내려고 노력할게요. 유지해요. 하나, 내쉽니다. 둘, 내쉽니다. 셋, 내쉽니다. 넷, 내쉽니다. 손바닥을 향해 내려가시고 반대쪽 왼손바닥이 오른손 앞쪽으로 손끝 지탱하셔도 되고 발목이나 정강이 잡으셔도 되니까 가능하면 무릎 핀 상태 유지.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면서 오른손 끌어올렸어요. 들어갑니다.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셋, 오른쪽 어깨 가능하시면 더 열어내세요. 넷, 내쉽니다. 오른손 바닥으로 다섯. 자, 이제 양손은 바닥에 내려놨지만 내 체중이 그대로 앞쪽을 향해서 쏠려 있어요. 내 몸에 중력을 받지 않도록 양손으로 팔꿈치를 감싸 안아서 내 몸이 하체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느낌으로 가보세요. 천천히 움직여서 내 경추의 긴장을 풀어주시는 거거든요. 척추도 마디마디 한번 느껴보세요. 왔다 갔다.
내 몸을 받치고 있는 척추, 경추 긴장을 다 풀어내보세요. 손바닥으로 털어 양무릎 조금 접어서 상체 천천히 끌어올려냅니다. 잘하셨어요. 네, 다리를 어깨 넓이 두 배 넓이로 한번 넓게 열어내볼게요. 자, 뒤꿈치가 같은 선상에 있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발끝, 오른쪽 발끝을 오른쪽으로 열어내시고 왼쪽 발끝은 정면에 볼 수 있도록 트리코나사나 삼각자세 갑니다. 양손을 옆으로 활짝 열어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열린 발끝 쪽으로 손끝이 내려가. 이때 주의할 점은 스트레칭이 아니에요. 골반이 빠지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내 골반은 정렬이 된 상태에서 척추의 힘을 느끼시면서, 그러니까 많이 내려가실 수가 없어요. 많이 안 내려가셔도 돼요. 발목 안 가시고 무릎이나 허벅지 잡으셔도 되니까 등이 구부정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주의할 점입니다. 그대로 왼쪽 손끝은 천장을 향해서 한번 높게 뻗어내세요. 네, 복부에 힘을 굉장히 많이 주셔야 되고요. 등, 허리, 척추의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제대로 하시다면 이쪽, 앞쪽, 뒤쪽이 엄청 뻐근한 느낌이 들어요. 다리 쪽보다는 상체 쪽에 조금 더 집중을 하셔야 돼요. 유지합니다. 시선 가능하시면 손끝이나 천장 보시고요. 어지러우시면 바닥 바라보셔도 돼요. 다섯 번 들어갑니다. 하나, 내쉽니다. 둘, 내쉽니다. 셋, 내쉬고, 넷, 내쉽니다. 한 번 더, 다섯, 내쉽니다. 손 허리 잡고, 자, 바닥에 있는 무릎 조금만 접어서 천천히 끌어올렸어요. 자, 발끝 닫아서 발끝 정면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양손 엉덩이 뒤에서 깍지 마시며 가슴 열어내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내려가 깍지 낀 손 바닥을 향해서 낮춰내세요. 유지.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셋, 넷, 다섯. 양무릎 아주 조금만 접어서 무릎 보호해 주시면서 올라가시고, 자, 반대쪽 삼각자세 이어갑니다. 왼쪽 발끝을 옆으로 열어냈어요. 오른 발끝 정면, 숨 마시고 내쉬며 골반을 정렬하시면서 많이 내려가실 필요 없어요. 등, 허리, 척추의 힘을 더 느껴주실 겁니다. 오른쪽 손끝 천장을 향해서 뻗어내세요. 유지. 하나, 내쉽니다.
둘, 내쉬고 밑에 있는 골반이 계속 뒤로 빠지려고 할 거예요. 골반을 앞으로 더 밀어내셔야 돼요. 셋, 내쉬고, 넷, 내쉽니다. 다섯, 내쉽니다. 바닥에 있는 무릎 살짝 접어주시면서 상체 세워주시고 양쪽 발끝을 옆을 향해서 열어내실 거고요. 양무릎을 한번 접어서 깊숙이 와이드 스쿼트 포즈로 앉았어요. 이 동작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동작 중에 하나예요. 하고 나면 허리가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자, 손바닥으로 무릎을 밀어내면서 어깨를 낮춰 시선 뒤쪽 보실 거예요. 그렇죠. 허벅지 안쪽 깊은 곳도 자극이 들어오시고요. 등이 굉장히 이완이 되면서 시원해져요. 유지하고 하나, 내쉬고 둘, 한 번 더 가요. 셋, 마시면서 정면, 내쉬면서 반대쪽 후 밀어냈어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한 번 더 셋, 내쉽니다. 마시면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무릎 펴서 다리 지그재그로 모아서 매트 앞쪽으로 가셔서 몸을 쭈그리고 앉으실 거예요. 지금 하실 동작은 척추 마사지, 롤링이라는 동작인데요. 이거를 회원님들한테 시키면 척추가 많이 틀어지신 분들일수록 몸이 일직선으로 가지 않고 왔다 갔다 하면서 몸이 막 틀어지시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롤링을 열 번 하시고 쟁기 자세로 넘어가실 거거든요. 제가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몸을 최대한 둥글게 마셔야 돼요. 몸이 툭툭 끊어지는 소리가 나지 않고 척추가 하나하나 바닥에 닿는 느낌이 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열 번 가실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쟁기 자세로 정지. 자, 이때부터는 쟁기 자세 가셨으면요, 고개 옆으로 돌리지 마시고 시선은 복부 바라보세요. 잘 안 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너무 무리하게 따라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발끝이 바닥을 지탱하고 있어요. 발끝이 계속 바닥에 안 닿으시면 손으로 등을 밀어내면서 조금 더 발끝이 바닥에 닿도록 도와줘 보세요. 여유 되신다면 양손을 깍지 낀 채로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고요. 유지합니다. 호흡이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자, 손바닥으로 짚고요. 자, 쟁기 자세는 내려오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툭 떨어지면 허리 다치실 수 있으니까 자, 복근 운동한다 생각하시고 척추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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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을 향해서 낮춰내실 거예요. 뒤꿈치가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절대 복부의 긴장을 풀지 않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양쪽 손을 포개서 엉덩이 밑에 깊숙이 넣어주시고요. 물고기 자세예요. 가슴을 그대로 열어냅니다. 발꿈치를 접으시면서 정수리를 바닥에. 이때 양잎은 꾹 다물어내세요. 발끝은 서로 포인트하세요. 천천히 머리를 바닥으로 내려놓으실 거고요. 손을 엉덩이 밑에서 꺼내셔서 무릎을 접어 정강이를 잡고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끌어당기시면서 꼬리뼈 허리 쪽의 긴장을 풀어냅니다. 백으로 바닥으로 다섯. 눈 감고 잠시 휴식하세요.
바닥을 짚고 자리에 천천히 앉으실 거예요. 어떠셨어요? 오늘 하신 동작은 척추가 안 좋으신 분들일수록 하시고 나면 어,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하실 수 있어요. 척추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척추 부드, 부드럽게 마디마디 항상 신경 써서 강하게 만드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